네, 안녕하세요. 캠핑퍼스트 꾸니입니다. 네, 요즘 날씨가 되게 따뜻해졌잖아요. 그래서 날씨가 따뜻해져서 이제 타프를 구매하시는 분도 계시고 알아보시는 분도 계실 텐데, 그분들이 제일 궁금한 점, 타프를 어떻게 쳐야 되냐. 어? 저는 되게 뭐 타프를 제가 지금 여태까지 세 번인가 쳐봤는데, 이제 초보 캠퍼의 눈높이에 맞춰서 이제 타프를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설치, 타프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이제 저희 타프 구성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게 보시면서 제가 천천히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지금 이렇게 완전 구성되어 있는 거는 풀세트 구성이세요. 그래서 이제 저희 쪽으로 많이 문의를 주는 게 스킨 세트이 뭐고 풀세트가 뭐냐, 이렇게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일단 스킨 세트 같은 경우는 뭐 기본적으로 타프를 이제 설치하실 수 있는 구성품, 뭐 폴대나 뭐 팩이나 뭐 스트링 뭐 이런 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구매를 해주시는 게 스킨 세트이고요. 아니면은 타프를 처음 접해 보신 분, 뭐 폴대나 뭐 이런 게 없으신 분들은 풀세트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제가 왜 풀세트를 추천드리냐면은, 저희는 뭐 <clears throat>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이 폴대 같은 거를 이제 보관할 수 있는 폴대 파우치도 같이 보내드리고요. 그 다음에 팩들 이런 것도 이쪽으로 팩 파우치로 보관할 수 있는 팩 파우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스트링을 보관할 수 있는 스트링 파우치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 스킨 파우치도 같이 이렇게 보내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뭐 타프를 뭐 구매를 고민하신 분이나 아니면은 뭐 다른 스킨을 교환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퍼스트 타프 구매해 주신 거를 <laughs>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제가 지금부터 설치하는 방법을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프를 설치하시기 전에 먼저 하셔야 될 게 있어요. 이런 폴대가 원래는 이렇게 다 분리가 돼 있는데 메인 폴대를 다 이렇게 체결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길이 조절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실 수 있는데 최대한 다 뽑아주세요. 그냥 다 하나, 둘, 넷 다 뽑아주시고, 사이드 폴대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는데 그냥 다 끼우시고, 이것도 끼우시고, 여기도 똑같이 길이 조절을 이거는 삼 단계를 할 수 있거든요. 여기서 올리고 올리고, 그래서 메인 폴대 이 조, 사이드 폴대 사 조 일단 길이를 최대한 다 늘려주세요. 네, 제가 아까 이 길이를 다 늘리라고 이렇게 안내를 드렸잖아요. 왜 늘리냐면은 이제 <clears throat> 사이트 규격에 맞게 메인 폴대를 뭐 낮추고 사이드 폴대를 높이고 뭐 아니면은 메인 폴대를 높이고 사이드 폴대를 낮추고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 초보 캠퍼분들은 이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사용하실 때는 그냥 기본적으로 사이드 그 높이를 다 올려주시고 이렇게 사용을 하신 다음에 좀 숙달이 되시면은 그때 이제 사이트 규격에 맞게 이제 뭐 자유롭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무조건 다 늘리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러면은 이제 준비가 다 끝났으니까 이제 설치하는 방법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폴대 들어가는 팩은 사십 센티미터짜리를 박아 주셔야 되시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로 들어가는 거는 삼십 센티미터로 박아 주셔야 되세요. 이렇게 박으셨으면은 이제 메인 폴대를 스트링에 연결해서 혼자 자립을 시켜야겠죠. 그러면은 이제 메인 폴대 보시면은, 아, 제가 아까 말씀을 못 드렸는데 저희 캠핑퍼스트 이제 타프를 구매해 주시면은 이렇게 스트링이 다 재단이 돼서 나와요. 그래서 재단이 된 게, 된 것뿐만 아니라 이런 삼각 스토퍼, 이게 처음에 쓰신 분들이 이걸 어떻게 넣어야 돼 되게 모르시는 분이 많으세요. 근데 저희는 그냥 다 자대, 재단을 해가지고 이렇게 껴드리는 거거든요. 당길 때 여기서 그냥 당기면 안 당겨지니까 이거를 돌려서 쭉 올려주시면 되세요. 올려주고 어느 정도 올려놓고 그 다음에 반대쪽도 동일하게 물어서 올려주시고, 메인 폴대 끼워서 그냥 이렇게 세워주시면은 그냥 폴대가 혼자 서 있어요. 이렇게 손을 안 대도. 그러시면은 반대편도 아까랑 동일하게 해주시면 되시거든요. 자, 이렇게까지 하시면은 타프의 설치의 팔십 퍼센트는 거의 끝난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스킨을 이 메인 폴대에 연결을 해야겠죠. 그러면은 이쪽 이거를 다시 내리고 이 스킨을 들어서 넣으실 때 그냥 이렇게 넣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냥 스트링 다음에 타프 스킨을 이렇게 놓으면은 바람이 많이 불면은 이게 확 하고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항상 스트링이 마지막에, 그래서 아일렛 구멍에 껴주시고 그 다음에 타프 스트링을 꽂아주시고 아까처럼 세워주시고 그 다음에 반대도 동, 동일하게 가지고 와서 뺀 다음에 넣고 스킨 껴주시고 이거를 이제 세워주시면 되세요. 그냥 세우고 반대편도 세워주시면 되는데 안 서질 때는 스트링을 조절을 좀 풀어주면 돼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메인 폴대까지 설치가 완료된 거고요. 그 다음은 사이드 폴대 이제 설치하도록 할게요. 자, 사이드 폴대를 설, 그 설치하실 때는 이쪽 한쪽을 잡으시고요. 어, 그 다음에 사이드 폴대를 이쪽에 끼워주시고 메인 폴대랑 똑같아요. 그 다음에 스트링 껴주시면 되시는데, 자, 이렇게 껴주시면 되시는데, 어, 왜 내가 가지고 있는 거랑 다르지? 그래서 저희는, 저는 one line으로 쳐요. 한 라인으로. 그래서 그냥 하나를 잘라버렸거든요. 그래서 뭐 초보자분들은 two line으로 치시는 것보다 한 라인으로 치시는 게 좀 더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많이 어려워하실 거예요. 그래서 잡아시, 잡아주시고 이쪽에 webbing끈이 있을 거예요. 이 webbing끈 라인 그대로 스트링이 가면 되는 거예요. webbing끈 라인 그대로. 그러면은 지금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가지고 어, 타프가 잘 쳐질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라인으로 해가지고 반대쪽은 이 발로 밟아주고 잡아서 해당 위치에 peg을 박아주면 돼요. 그리고 이 정도. 는 이, 이거에 맞춰서 이쪽에, 이쪽이네요. 이쪽에 박아주시면 돼요. 자, peg을 박아주시고 메인 폴대랑 똑같이 여기에 걸어주시고, 아, 왜 안 걸려? 걸어주시고 스토퍼를 잡아서 쭉 당겨주시고. 자, 이렇게 peg을 다 박으셨으면은 폴대가 다 기울어져 있잖아요. 그럼 이제 폴대를 세워주시면 되시는데, 일단 저쪽부터 제가 한번 세워볼게요. 그래서 여기서 폴대를 쭉 올려주시고 반대쪽도 올려주시고 여기도 올려주시고 올려주시고. 자, 이렇게 세워주셨으면은 이런 스트링이 지금 제가 좀 단단하게 해놨는데 좀 어 이제 헐렁하신 분들은 이제 세워가지고 당겨주시면 되시고요. <laughs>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제가 어느 정도 peg down을 해놨는데, 마무리 이제 메인 폴대나 사이드 폴대에 있는 peg을 peg down 해주시면은 이제 끝입니다. 타프는. 그래서 만약에 하셨는데 좀 각이 좀 안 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은 이제 이 peg을 좀 뽑아서 위치 조절을 조금씩 해주시면 되시고요. 그냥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세요. 그냥 이 아일렛에 일자로. 그 다음에 좀 사이트에 여유가 되신 분들은 이 스트링을 좀 더 뒤로 길게 뽑으시면은 좀 더 설치하시기 더 수월하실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타프 설치하는 방법을 마치고요. 이제 저 같은 이제 초보 캠퍼도 이제 설치하기 쉬운 캠핑퍼스트 퍼스트 타프, 지금 하단에 더보기 영상을 누르시면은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나 아니면은 구매하실 수 있는 구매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릴 테니까요. 한번 눌러보시고 오늘도 영상 보, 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